안녕하십니까. Backyard Book Reading 책낭독의 브루스 리입니다. 오늘 낭독해드릴 책의 제목은 아이디어 불패의 법칙. 자, 소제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글 최고의 혁신 전문가가 찾아낸 비즈니스 설계와 검증의 방법론. 출판사는 인플루엔셜입니다. 영어 제목은 The Write It. 저자는 알베르토 사보이아, 옮긴이는 김지연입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 년 삼월 달로 아까 봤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출판입니다. 이천이십 년. 자, 여기는 없고요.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에이에스엠알입니다. 책장 넘기는 소리. 에이에스엠알 중입니다. Oh my god, 없어요. 여기는. 자, 조금 더 기다려 봅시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지은이 이지연, 서울대학교 철학과를 졸업 후 삼성전자 기획팀, 마케팅팀에서 일했다. 현재 전문 번역가로 활동 중이다. 뭐 책이 많이 있습니다. 옮긴 책으로 시작의 기술, 만들어진 진실 등등등등등 뭐 십여 권이 넘습니다. 자, 근데 이 책이 글쎄 많이 팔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아이디어 불패 법칙 제목은 좋은데 내용이 뭐 이렇게 충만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 초판 일 쇄 발행, 초판 사 쇄 발행은 사월 십칠일이군요. 사월 십칠일. 자, 그러면 쭉 훑어보니까 에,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여기 서문 맞죠? 여기가 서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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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문은 건너뜁니다. 자, 서문에는 이, 이런 제목이 붙어 있어요.
서문에는 뭐 복잡다단합니다. 서문이죠, 서문. 완벽했던 우리의 아이디어는 왜 처참하게 실패했을까? 뭐 많이 써 있습니다. 이거 복잡다단해요. 그 다음 꼭지 제목은 개관. 이건 실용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일부 불변의 사실. 일부는 말하자면 어린 시절 우리가 꾹 참고 들을 수밖에 없었던 기초 성교육 시간 같은 것이다. 이 부 쓸모있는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 책에 대한 거죠. 삼 부 유연한 전략. 그 다음에 다음 꼭지 제목은 긴 이야기, 짧은 스토리, 용어에 관해, 고마운 분들, 뭐 이런 서문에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언행일치. 첫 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과연 내가 가르치는 내용을 그대로 실천하고 있을까? 물론이다. 남은 남에게, 나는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기 소개하는 내용들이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도 활용 중이다. 활용을 잘 하고 계시군요. 다른, 다음 꼭지 제목은 과감하되 조심하라. 하하. 과감하되 조심하라. 마치 그, 아, 알렉산드르. 알렉산드르가 누구의 제자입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제자죠. 아, 아, 아로 다 연결이 되는군요. 그 알렉산드르가 세계 정복을 할 때 물론 사전에 미리 철저히 조사를 합니다만은 용기를 갖고 지혜를 갖고, 용기와 지혜를 굉장히 중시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솔선수범을 했죠. 적진에 뛰어들어서 그 상황, 상황 변화에 따라서 임기응변하게 그 대처를 했습니다. 굉장히 조심성이 많은 거죠. 사전 준비하고 또 실제적으로 그 리더십이 있는 거죠. 자기가 직접 맨 앞에 서서 적진으로 뛰어 들어갑니다. 뛰어 들어갑니다. 전력 손자병법상으로 볼 때는 도저히 안 되는 전략인데 후퇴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도 전진을 합니다. 자기가, 자기 자신이 먼저. 그러면은 부하들은 안 따라갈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그 난공불락의 성도 수많은 대군들도 물리치는 그런 명장이죠. 알렉산더, 알렉산더라고도 하고 알렉산드로프라고도 하죠. 마케도니아 출신인 걸로 내 기억을 합니다. 자, 자, 여러분도 용기와 지혜를 갖고 전진하십시오. 그리고 그 현장의 상황에 따라서 임기응변하는 그때그때 전략을 바꾸는 전략을 에, 구세, 구사하시길 바랍니다. 성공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제일 장 시장 실패 법칙입니다. 나는 팩트를 좋아한다. 확고한 팩트일수록 더 좋다. 나는 나의 바람이나 선호에 반하는 팩트조차 좋아한다. 내가 팩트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것이 현실에 기초하기 때문이고 그 기초를 토대로 무언가 쌓아 올릴 수 있기 때문이다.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군요. 감정보다는 팩트를 중시하자. 이런 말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쭉 낭독해 봅시다. 팩트를 직시하고 받아들이는 일이 처음에는 언짢을 수도 있지만, 그렇죠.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니까. 레토릭도 그런 거죠. 레토릭, 수사법. 수사법, 아리스토텔레스의 수사법에서도 세 가지가 중요하죠. 세 가지. 세 가지가 뭡니까? 그 마지막에 이제 페이소스, 페이소스, 감정이죠. 에토스 하면은 에, 신뢰, 도덕성 이런 거죠. 로고스 하면은 그 논리성. 세 가지를 갖췄을 때 청중을 설득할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팩트를 무시하기로 결심한 사람들. 자, 어디까지 읽었습니까? 팩트를 직시하고 받아들이는 일이 처음에는 언짢을 수도 있지만 팩트를 무시하기로 결심한 사람들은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을 여러 문제와 고통에 비하면 그 불편은 아무것도 아니다. 현실적인 얘기군요. 우리가 탐구할 팩트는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다. 와, 한번 유심히 살펴봅시다. 세 가지 특징, 팩트를 직시합시다. 첫째, 받아들이기가 힘들다. 적어도 처음에는 인정하기 힘들 수 있다. 두 번째, 확고하고 객관적인 데이터에 기초한다. 가느다란 희망이나 위태로운 신념 또는 언제든 바뀔 수 있는 의견에 기초한 것이 아니다. 세 번째, 견고하고 단호하고 영구적이라는 의미에서 확고하다. 팩트는 적어도 우리 평생에는 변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 음, 팩트는 이 번과 삼 번의 특징, 즉 객관성과 영구성 때문에 보편적이며 시대를 초월한다. 시대를 초월하는데 객관성이 있고 영구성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런 얘기군요. 따라서 여러분은 팩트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다. 팩트. 방송국에서 팩트 체크라는 그 프로가 있죠. 제이티비씨 보면 팩트 체크 합니다 하면서 하는 그 시간이 있습니다. 일부의 목표는 실패와 성공에 대한 핵심적 팩트들을 분명히 알려주는 것이다. 내가 이 임무를 잘 수행하고 또 여러분이 마음을 열고 용기를 내준다면 여러분도 나처럼 팩트를 인정하고 존중할 뿐만 아니라 팩트에 의존하고 팩트를 소중히 여기며 팩트를 찾아다니게 될 것이다. 확고한 팩트를 찾아낸다는 것은 좋은 일이다. 자, 우리 심기일전에서 팩트를 찾는 일을 내일부터 한번 해봅시다. 오늘은 이제 곧 취침해야 되니까. 자, 두 번째 꼭지 제목은 실패는 옵션이 아니다. 절대 아니다. 실패는 옵션이 아니다. 액션 영화에서 동기부여 강연에서 절박한 직원회의에서 이런 말을 들어보았을 것이다. 훌륭한 말이다. 아주 낙천적이고 고무적이며 자신만만하지만 그만큼 틀린 말이기도 하다. 틀렸다? 무슨 얘기입니까? 신제품 아이디어를 시장에 내놓았을 때 실패는 언제나 옵션이다. 그렇죠. 완벽할 수가 없죠. 사실 누구든 새로운 것, 색다른 것을 시도한다면 실패할 확률이 성공할 확률보다 훨씬 높다. 그러니까 신제품을 내, 내놓을 때 남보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뛰어난 기능을 내놓으면 실패한다는 거죠. 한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뭔가 새로운 뛰어난 기능을 장착한다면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십, 오십 퍼센트 새로운 기능, 뛰어난 기능 장착한다, 실패 확률 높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예술, 과학, 연애 등 분야를 막론하고 어디에나 마찬가지지만 특히 비즈니스의 세계만큼 이 원칙이 확고하게 적용되는 분야도 없다. 아, 그렇습니까?
대부분의 신사업은 실패하고 기존 기업이 출시하는 대부분의 신제품은 실패한다. 명심하십시오. 신제품은 실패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헐리우드 액션 영화의 영웅이거나 꽉 막힌 일방통행 도로에 갇혀 있는 처지라면 실패는 옵션이 아니라는 말을 되뇌는 게 혹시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 하지만 시장에 신제품을 출시할 계획이라면 실패는 옵션이 아니다라는 말을 믿거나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은 비현실적이다. 비현실적이랍니다. 리얼리티, 현실은 다르다. 절대로 좋은 생각이 아니다. 그 말이 처음에는 뭔가 자신감이나 동기를 부여줄지 몰라도 자신감을 가져야죠. 동기부여를 해야죠. 그렇지만 그런 격려는 결코 오래가지 못하며 오히려 실패라는 야수의 아가리 속으로 곧장 떠밀리게 될 것이다. 좀 더 현실적인 공식은 다음과 같다. 실패할지라도 시작하고 마치는 그 경험이 중요하죠. 다시 일어설 수 있다면 실패할 것이라는 그 두려움 속에서 아예 하지 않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실패 축적을 통해서 에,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니까요. 그러나 여기서는 실패를 각오하라, 그런 말입니다. 다음 꼭지 제목은 여러 결과 중에서 확률이 가장 높은 것은 실패다. 자, 이것은 말이죠. 다음 시간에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해야만 좋은 일이 생깁니다. See you next time.